네, 안녕하십니까. 아, 이 시간에는 어, 이백오십육 세를 살았던 약초꾼, 약초꾼 리청운의 장수법은 신수이다. 어, 신장을 말하는 거죠. 예, 이 제목으로 몇 말씀 예, 드리겠습니다. 사실 인체에 뭐 중요하지 않은 장기가 없어요. 오장육부가 어, 간신, 비폐신, 어, 중요하지 않은 게 없습니다. 음, 그렇지만 오늘 이 시간에는 신장에 대해서 어, 어, 간략하게 말씀드릴까 합니다. 어, 신수라는 건 신장의 수, 목화토금 수, 수, 물수죠. 어, 그런데 어, 여기서는 이제 진액, 진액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진액을 말하는 것이고 또 다른 말로 정액이다. 아, 이렇게 마-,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신수가 마르면 꿈을 자주 꿔, 음, 꿈을 자주 꾸고 잠을 잘 못 자고 설잠 자는 거죠. 푹 못 자고, 또 남성들 같은 경우에는 그 발기가 쉽게 돼. 발기가 쉽게 되지만 또 조루증이 심해지고, 어, 발기가 되면서 또 곧바로 그냥 끝나버려요. 그래서 이게 이 쉽게 말해서 속이 텅 비어 있어. 텅 빈 상태에서, 음, 수가 부족하다 보니까 양기만 홀로, 어, 작용을 해가지고, 어, 그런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예, 오행상으로 말하면 그 목화토금수 수를 말하는 건데, 그 먹는 그 음료수, 어, 먹는 음료수가 아니고 진정한 그, 어, 신장의 수라는 것은 예, 검정색을 띤 그 씨앗, 씨앗에서 나오는 그 진액을 말하는 겁니다. 어, 약초식품 중에서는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검정쌀, 검정콩, 검정깨, 아니면 또 약초식품으로서는 그, 어, 숙지황, 어, 이런 등등 그 공통적으로 검정색을 띄었어요. 음, 가만히 보면. 예, 왜, 이제, 왜 그러냐면, 어, 인체 오장육부가 색깔이 다 틀려요. 폐는 하얗고 심장은 빨갛고 비위는 누렇고 간은 푸르동동하고, 어, 콩팥은 거무죽죽하고, 이렇게 오장육부도, 어, 색깔이 다 틀리다는 얘기예요. 예, 입에 들어가는 모든 음식이라든지 뭐 식품 어떤 뭐, 뭐가 됐건, 어, 식품 종류는 전부, 어, 그 색깔로 가. 음. 인삼하고 황기 하얗죠. 하얘니까 폐로 가. 폐로 가서, 어, 뭐 폐를 아주 튼튼하게 해주죠.
어, 그리고 이 붉은 자두라든가 뭐 붉은색을 띤 이런 열매 이런 것도 심장으로 가. 음, 심장으로 가서 심장 보약이 되는 거예요. 여름철에 예, 니아까에서 파는 그 붉은 자두, 어, 그건 여자들 보약이 되겠습니다. 음, 여자들은 그 거의 출산, 월경 이걸로 해서, 어, 심장이 약해요. 벌렁벌렁, 둥둥둥, 어, 가슴 막 조여오고, 하여튼 전부 심장이 약한, 예, 그런 까닭으로 그, 그런 여러 가지 남자들한테 없는, 예, 증상들이 많습니다. 예, 그걸 다, 예, 보호를 해주려면, 어, 이 붉은 자두는 하트처럼 생겼어. 심장이 하트처럼 생겼죠. 또 생긴 건 생긴 것대로 가. 어, 하트처럼 생긴 건 하트로. 어, 이 자연의 이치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자들은 특히 여름철에 붉은 자두를 좋아하는 게 좋습니다. 예, 그리고 간은 푸르덩덩해. 음, 그래서 간 보약이 푸르덩덩한, 어, 어, 푸른색을 띤 이런 뭐 시금치 나물, 아니면 푸른색이 많은 그, 그 뭐야, 그 입에 우리 어렸을 때 소풍 갈 때 쪽쪽 빨아먹는 거 있는데, 음, 다슬기. 다슬기가 푸르덩덩해. 이게 간 치료도 되고 간 보약도 되, 되고 그렇습니다. 음, 간이 푸르기 때문에. 그리고, 어, 검정색, 아까 말한 검, 검정콩, 검정깨, 검정쌀, 뭐 숙지황 다 까맣죠. 어, 그래서 색은 색으로 가. 그래서, 에, 검정색을 띤 이런 식품이 거의 콩팥으로 갑니다. 어, 오장육부 중요하지 않은 게 없, 없지만은 특히 이 콩팥은 오장육부의 모든 그 진액, 뭐 호르몬, 골수, 뭐, 어, 신진대사에 필요한 모든 이런 물질을 다 공급을 해주는, 예, 그런 책임을, 에, 담당하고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예, 콩팥이, 예, 오장육부를 다 먹여 살리는 그런 중요한 장기이기 때문에, 에, 나이가 들면서, 어, 특히, 예, 콩팥에 신경을 써야 할 줄로 압니다. 그래서 콩팥은 그 음양 논리로 원음이 있고 원양이 있어. 음양. 어, 그래서 음이라고 하는 건 정, 쉽게 말해서 정기, 정액 이런 걸 말하는 겁니다. 어, 정액이라고 합시다. 음, 정액은 전부 콩팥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또 양기, 양기라는 건 눈에 안 보여. 음, 어, 그렇지만은 그 기를 돌려주는 그런, 거기서 또 양기가 생산이 되고, 그래서 양기 홀로 양기가 생기는 게 아니라 양이 나오는 그, 그 근본이 음이라. 예, 음에서 양기가 생산이 돼서, 인체의 그 활력을 불어넣어주는 그 양기가 생기는 겁니다. 그걸 명문지화라고 그래. 전문 용어로. 그래서 일반인들은 뭐 명문지화까지 이해하실 거 없고, 아, 콩팥은 에, 음과 양, 음이라는 건 정액을 말하는 거고, 양기라는 건 에, 따뜻한 기운, 그러니까 이걸 말하는 겁니다. 몸이 훈훈해지게끔, 음, 그게 양기야. 예, 그렇게 에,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편의상 둘로 이렇게 나눠서 어, 존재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 인체에 영향을 줍니다. 따뜻한 기운도 주고 인체에 필요한 이런 그 물질, 음적인 물질, 이런 진액이라든가 호르몬, 골수 이런 거, 이런 걸 공급을 해줘. 상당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coughs> 그래서 신수, 어, 신수 부족이 심해지면, 어, 신, 진액이 부족한 거죠. 어, 진액이 부족하면 음양, 어, 둘이 공존하고 있다가, 어, 화만 홀로 이렇게 많아져. 어, 그러면은 이 진액이 점점점 더 말라. 아주 진액을 때 불태워버리죠. 어, 그러니까 홀로 양만 생겨. 상당히 위험한 겁니다. 어, 홀로 양만 있기, 양이라는 건 충동질을 잘해. 막 솟구치기를 좋아하고 막 어디, 에, 자극을 주고. 그래서 이 충동질로 해서 음경이 쉽게 발기가 돼. 음, 음경, 어, 남성들의 그 음경, 어, 쉽게 발기가 되기 때문에, 에, 발기되면서, 어, 전기가, 아, 저 정액이 흘러. 음, 그 노화 현상의 일종이죠. 나이 먹으면, 어, 이런 현상들이 가끔 있어요. 음. 어, 정액이 흐르고 또 조루증이 생겨. 그래서 전부 음양 진액이 부족해서 생기는 현상입니다. 진액은 바닥났고 양기만 홀로, 어, 드세가지고 충동질을 하기 때문에, 예, 정액이 흐른다거나 조루증 이런 게 생기죠. 즉 속이 텅 빈 허당이야, 허당. 어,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상당히 위험한 겁니다. 음, 수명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이런 증세가 어, 빈번한다면은. 그래서 이것은 또 이런 증세가 있고 수도 없이 많습니다. 아, 신수가 부족해서 생기면. 어, 그래서 수승화강이 안 돼. 화라는 건, 음, 열기를 가진 심장을 말하는 거고, 어, 어, 수라는 건 저 아래, 아래에 있는 콩팥, 콩팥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화는 내려가고 수는 올라오고 이렇게 빙빙빙 돌아야 돼. 돌아야 몸이 편안해. 편안하고, 어, 꿈도 안 꾸고 푹 자고 잠도 잘 오고, 어, 그러는데, 어, 이게 화가, 수가 올라와서 이 화하고 화합이 돼야 돼. 화합이 되면서 또 화는 내려가고 수는 올라오고 이게 화합, 화합을 하는 모습이거든. 수승화강. 음. 이게 수가 올라왔다가 화까지 미치지 못하고, 어, 이렇게 홀로, 어, 열기만 있으면은 이제 잠을 푹 못 자. 어, 그래서 꿈을 자주 꾸고. 그래서, 그래서, 에, 선잠을 잔다고 그러죠. 예. 그런 현상이 전부, 어, 신수가 부족한 현상입니다. 음. 이렇게 화합이 안 돼가지고 수승 화강이 안 돼서, 어, 생기는 이 노화 현상이, 현상의 일종이죠. 그래서 그 이렇게 상과 하, 상하 열과 심장의 열이죠. 음. 아래 진액, 콩팥. 열과 진액이 적당히 이렇게 교류를 해가지고 화합을, 어, 해야 할 것인데, 예, 그렇지 못해서 화는 화대로, 어, 위에서 돌아, 어, 따로 돌아, 내려가야 하는데, 예. 그래서 수는 수대로 아래에서만 맴돌고, 그러니까 아랫배 차고, 어, 아, 다리도 차고, 어, 그런 현상이 생기, 생기는 겁니다. 수승화강이, 화강이 안 되면 그래요. 아랫배 찬 사람들은 거의 그렇습니다. 이렇게 상하간에 수승이 안 돼서, 어, 이런 그, 예, 불화, 불화인 것이죠. 화합이 안 돼서. 음. 그래서 위, 열, 그 영혼이라는 것은 열기야, 따뜻해, 뜨거워, 화. 그래서 화가 내려가지 못하니까 위에서만 놀다 보니까, 어, 영혼이 안정이 안 돼. 그래서 떠돌아다녀. 영혼이 떠돌아다니, 다니면서 그 영혼이 꿈이라는 형태로 나타나는 것이죠. 그래서 잠을 푹 못 자고 설잠 자고 이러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잠을 못 자는 것은 신수 부족이다. 이렇게 빨리 캐치를 하시고, 어, 신수 채우는 걸 열심히 노력을 해야 돼요. 그래야, 어, 오래 살지. 이것을 방치하면, 예, 오래 사는데 지장이 많습니다. 그 외에도 신수가 부족해서 생기는 이런 증세가 뭐 수도 없이 많아요. 뭐 갑자기, 예, 머리칼이 한 주먹씩 빠진다거나, 아, 이건 상당히 신장이 위험한 징조입니다. 그리고 발뒤꿈치가 막 굳은 살 베겨서, 어, 막 갈라져. 뭐 목욕탕에서 발뒤꿈치 불려가지고 뭐 뭘 깎아내고 뭐 맨들맨들하게 해도 그게 며칠 지나면 또 그래. 예, 근본적으로 신수를 채울 생각을 해야 돼. 신수가 부족하니까. 음. 어, 신이라는 건 콩팥이라고 말했어요. 신장. 신장의 수. 수가 이런 음료수가 아니야. 어, 진액을 말하는 거야. 물론 이런 음료수도 절반은 돼요. 절반은, 예, 음료수고 절반은 진짜 신수는 진액이야. 음, 검정색을 띤 씨앗, 씨앗에서 나온 그 진액. 예, 그게 진짜 수야. 이렇게 이해하시고, 어, 아, 음료수를 열심히 먹으면 신수가 채워지겠네. 어, 이런 것은 착각이다. 음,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이 뼈가, 어, 뼈가 그 약해가지고, 어, 골다공증이 있는 것도 신수에 해당됩니다. 왜냐하면 뼈라는 것은 콩팥이 주관해. 예. 그래서 인체의 전부 뼈는 콩팥이 주도적으로, 어, 이걸, 어, 키워, 키워가거든. 예, 그러니까 항상, 어, 신수를 채우면 골다공증도 점점점 좋아져. 예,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어, 또 골수가, 골수, 뇌수 이런 게 부족해 가지고 기억력이 나빠져. 총명하지 못하고 또 치매 증상도, 어, 생기고, 어, 이렇게 전부, 어, 신수가 부족해서 생기는 현상이다. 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처럼 수도 없이 많은, 어, 증상을 뭐 열거하자면 한이 없습니다. 어, 대신 대, 대체적으로, 어, 우리가 살면서, 어, 느끼는 증상들을 그 몇 개 이렇게 열거를 해봤어요. 어, 그만큼 콩팥이 중요하다는, 예, 얘기가 되겠, 되겠습니다. 예. 어, 이러한 증상의 그 합당한 그 불로초는 당연히, 어, 이른바 흑백탕이라는 게 있어요. 어, 흑백탕이라고 해도 좋고 흑백차라고 해도 좋고, <coughs> 그게 뭐냐면 까만색하고 하얀색, 그러니까 숙지황 또 백복령, 어, 두 가지, 이걸 흑, 저, 흑백차라고 합니다. 흑백탕이라고도 하고, 예. 그래서 이걸 동량으로 한 주먹씩, 어, 동량으로 차처럼 장기간, 어, 데려 먹거나 아니면 뭐 평생 먹어도 돼요. 어, 이건 뭐 불로초에 해당되는 거고 인체에 그 해가 없, 없는 그 약초 식품이기 때문에 그 이, 이것을 구입하기가 좀 번거로우면, 음, 검정 콩가루를, 어, 이렇게 빻아가지고, 어, 이렇게 미숫가루 타먹듯이 하루에 한 두 잔, 석 잔, 어, 이렇게, 에, 소금이라든가, 어, 아니면 설, 뭐, 뭐, 꿀이라든가, 아, 이런 걸 입맛에 맞게끔, 예, 이렇게 타서, 어, 이렇게 먹으면 먹기도 참 좋아요. 상당히 꼬숩더라고. 저도 해보니까.
그래서 콤, 검정 콩가루를 대신해도 됩니다. 아까 저 흑백탕, 이걸 구하기가 힘들면, 구하기 힘들 것도 없어요. 제 기억 그 저 이 번 출구 나오면은 전부 약재 시장이라. 그럼 한 이삼만 원 딱 돈 준비하고 가서 숙주향 백복령을 구입하시면 됩니다. 뭐, 뭐 돈도 뭐 이삼만 원이면 될 정도니까 이거면은 벌써 한 뭐 한 달 가까이 들여서 먹을 겁니다. 예, 불로초가 먼 데 있는 게 아니고 바로 가까이 있어요. 예. 그래서 어, 인체를 이렇게 유지하는 기본적인 것이 바로 그 신수이고, 어, 신, 신은 그 음이지만 이 음 속에 양이 나오는 것입니다. 어, 인체를, 그래가지고 인체를 활기차게 해주는 것이죠. 어, 양이, 예, 이렇게 인체 그 활동하는데, 에, 아주 절대적인 그 요소이죠. 눈에 보이지 않죠. 양이라는 건. 예, 음, 양. 음은 보이는 것이고 양은 안 보이는 것입니다. 예, 안 보이지만은 그 작용을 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안 보이는 것까지, 예, 이렇게 이해를 하는 것이죠. 음. 이게 하늘의 이치인 음양의 합이다. 음양. 예, 그러니까, 예, 음이라는 것은, 예, 마치 등잔불의 기름과 같은 것이니, 뭐 나이 들면 그 수시로 이 등잔불의 기름을 보충해 줘야 할 것이다. 어, 이 얘기입니다. 어, 차로 말하면 엔진오일을 자주 이렇게 채워줘야 차가 오래가 서지 않고, 음, 그 이치하고 똑같습니다. 어, 현대인들이 옛날 사람에 비해서 오래 사는 이유가 자꾸, 어, 이런 건강에 관심을 두고, 어, 조그만한 뭐 무슨 문제가 있어도 그때그때 해결하는, 예, 이런 습관, 이게 참 좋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거보다 더, 어, 장수할 수 있는 비결은 근본적인 이런 강좌를 듣는 게 훨씬, 예, 유익하다, 확실하고 그렇습니다. 제가 사십 년을 인체를 공부한 사람이에요. 어, 그래서, 어, 영화나 은어서, 어, 의학입문, 의학입문을, 어, 스물다섯 권 그 책을, 번역책을 냈어요. 그래서 전통적인 동양의학, 동양의학은 뭐 요즘이나 오백 년 전이나 천 년 전이나 똑같습니다. 그 이론이 자연에 기초한, 약초가 자연이죠. 어, 그렇기, 그렇기 때문에 이 자연을 꾸준히 연구를 해가지고 최종적으로 수많은 그 명의들이, 예, 결론적으로, 어, 이렇게 글을 써서 만든 게, 예, 오늘날까지 전해오는, 어, 영원한 스승, 영원한 의서, 의학입문인 것입니다. 황제내경, 의학입문, 동의보감 다 똑같습니다. 영원한 스승이죠. 음.
그래서 그 이런 그 건강 강좌는요, 뭐 이런 뉴스처럼 뭐 어제 오늘 뭐 뉴스 뭐 그게 아니고, 어, 그 이론이 천년 후나 천년 전이나 똑같습니다. 어, 변동이 없어요. 음, 근본을 치유하는 학문이기 때문에, 어, 새로 뭐 새로운 이론 뭐 이런 게 없습니다. 에, 어떤 인체에 적용을 해보면은, 아, 이 근본적으로 치유하는 게 자연 약초, 음, 이것이구나. 완전히 뭐 인체에 해를 주지도 않고 무공해. 그래서 이 오장육부를 그 약초로, 약초를 이용해서 서서히 조정을 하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큰, 큰 병, 적은 병 다 없어지고 나도 모르게 젊어지고 회춘하고 또 오래 살고, 그 바탕입니다. 근본이고 자연의학이. 그래서 앞으로, 어, 현대의학 뭐 이런 것도 좋지만 급하면 현대의학이죠. 그러나 장기적으로 본다면은 자연의학이 보다 더 내 무병장수에 훨씬 도움이 된다. 어, 이걸, 어, 깨우치실 겁니다, 아마. 예. 그리고, 예, 그래서 그 이 자연의, 예, 그러니까 신토불이라는 말이 나는 자연과 하나이다. 어, 이 말이거든. 그래서, 어, 중국의 청나라, 청나라에서 태어나서, 어, 중화민국까지 이백오십육 세를 살은 그 약초꾼이 있어요. 그 약초꾼이, 어, 리청운. 음, 리청운은 자기 천명, 천명을 두 배 이상을 살았어요. 그러니까 천명이 백 세라, 뭐 두 배 더 살았, 더 살았네. 이백육십, 이백오십육 세를 살았으니까. 그래서, 에, 중년 이후에는, 음, 자동차라, 자동차로 말하면 엔진 오일이 자꾸 바닥이 나니까, 차로 말하면 엔진 오일이 자꾸 바닥나는 거야. 자꾸 채워줘야 돼. 엔진 오일을 채워주지 않으면 그냥 서버려. 어, 그 이치하고 똑같습니다. 인체도. 어, 등잔불에 기름이 다 바닥이 나면 기름을 채워줘야 이게, 예, 예, 등잔불이 환하게 뭐 하는 것이지, 예, 채워주는 걸 게을리하면 등잔불이 꺼져버려. 그 이치하고 똑같습니다. 음. 그래서, 어, 신수를 채우는 건, 예, 오십 이상 되신 분들은 무조건 하고 습관적으로 검정콩을 먹던 아니면 흑백탕, 숙주향, 백복령 이걸 먹던, 어, 이렇게, 이렇게 하여튼 관리를 자연과 함께, 어, 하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젊어져요. 음, 이렇게 나도 모르게 큰 병 적은 병이 없어지고. 근데 단점은 빨리 효과가 없다는 거. 못해도 한 두 달, 석 달 꾸준히 먹어야 돼. 꾸준히 먹다 보면은 일단 외모상으로 벌써 나타나요. 음, 얼굴에 잔주름은 그냥 없어져 버려요.
미용 효과도 상당히 좋습니다. 잔주름이 없어지니까. 보습이 되면, 이 보습도 결국은 신수야. 음. 그러니까 얼굴이 보습이 되면서 잔주름이 나도 모르게 없어지기 때문에 외모상으로 젊어져. 일단 한 오 년, 육 년은 젊어져. 아, 이, 이, 삼 개월만 먹어도. 이, 삼 개월 얘기하지 말고 아주 뭐 일 년, 십 년 죽을 때까지 먹어도 아무런 그 해로운 게 없기 때문에, 예, 계속 먹는 겁니다. 음. 그래서 오늘 강좌는 뭐 이 정도까지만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강좌를 뭐 좋은 주제로 또 다음 강좌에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제가 아직 뭐 회원수가 좀 많지가 않아요. 그거 좀 협조한다 생각하시고, 음, 주변 사람에 좀 소개도 해주시고, 약초 티비를 치라고 하면 됩니다. 유튜브에 약초 티비는 영어로, 어, 그렇게, 아니면 장주신 박사 티비 이렇게, 에, 또 구독, 구독, 좋아요 이렇게, 어, 좀, 예, 많이 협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